김영철 북한 노동당 부위원장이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을 다시 만난다. 미국 국무부는 두 사람의 북미 고위급 회담이 오는 십일월 팔일 현지 시간 뉴욕에서 열릴 예정이라고 발표했다. 한겨레 보도에 따르면 미국 국무부는 십일월 오일 보도자료를 통해 폼페이오 장관과 김영철 부위원장은 북한의 최종적이고 완전하게 검증된 비핵화 에프에프비디 달성을 포함해 싱가포르 북미 정상회담의 사 가지 축에 대한 진전을 만들기 위해 논의할 것이라고 알렸다. 두 사람의 뉴욕 고위급 회담은 지난 오월 삼십일일 이후 다섯 개월여 만이다. 정정 제보.